자, 이번 시간부터 할 거는 두 번째 나눠 삼각함수의 도함수에 대해 설명을 할 건데, 근데 어, 앞부분에 삼각함수의 도함수를 구하기 위해서 앞부분에 배울 내용들이 조금 많아. 그렇기 때문에 여기부터 수업을 잘 들을 수 있도록 해봅시다. 아, 지금 여기서 할 건 뭐냐면은 전부 다 사전 작업입니다. 어떤 사전 작업이다? 나는 sin x를 미분하고 싶어. 근데 그러려면은 limit h가 영으로 갈 때 h분의 f의 x 더하기 h, 즉 sin의 x 더하기 h 마이너스 fx 마이너스 sin x가 필요한데 여러분들은 이거 할 수 없어요. 아직은 이 sin의 x 더하기 h를 어떻게 바꿔야 될지를 모르고 그 다음에 삼각함수의 극한이라는 것도 배운 적이 아직은 없어. 그래가지고 요거를 할 수가 없어서 도함수를 못 구한단 말이야. 그렇기 때문에 지금부터 배우는 거는 뭐 하는 거다? 삼각함수의 도함수를 구하기 위해서 먼저 필요한 내용들을 사전 공부한다고 생각을 하고 강의를 들으시면 될 것 같아요. 첫 번째 뭐 할 거냐면은 우리 수학 일에서 사인이 뭐고 코사인이 뭐고 탄젠트가 뭔지 이미 다 정의를 새롭게 배웠어. 사인은 뭐였냐면은 y좌표였고 y좌표였고 그 다음에 코사인은 뭐였냐면은 x좌표였고 그 다음에 탄젠트는 뭐였냐면은 네, 이렇게 세 글자 나오면 되겠죠? 기울기였어. 이렇게 세 가지 새로운 삼각함수에 대한 정의를 배웠기 때문에 요거를 활용해서 뭘 할 거냐? 각각의 역수들 각각의 역수들이 무엇인지를 새롭게 배울 거야. 이거 나중에 가서 필요합니다. 지금, 지금 배우는데 이거 왜 배우지 이런 생각하지 마시고 나중에는 사- 나중에 삼각함수 미분할 때 필요하기 때문에 그냥 그렇다라고 받아들이시면 될 것 같아. 첫 번째는 어떤 거냐면은 여기 씨에스씨라고 나오는 건데 이게 뭔 뜻이냐? 씨에스씨라는 거는 뭐의 역수냐면은 사인의 역수. 이렇게 부르고 읽을 때 어떻게 읽냐면은 요거 발음을 잘 기억하세요. 코, 시, 컨트. 여기 키읔, 여기 C고, 그 다음에 시옷은 S고, 컨트에서 C, 이렇게 씨에스씨라고 하면 코시컨트라고 하고, 아마 옛날 책을 보면 이렇게 나와 있을 거야. 코, S, E, C 이렇게 나와 있어요. 같은 말입니다. 근데 줄여가지고 그냥 씨에스씨라고 부르기도 해요. 이거는 최근에 바뀐 내용이긴 한데 너무 길어서 너무 길어서 그냥 씨에스씨라고 부르고 코시컨트라고 있는데 이거는 무슨 뜻이다? 네, 사인의 역수입니다. 사인의 역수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나오는 게 두 번째 SEC 세타 이렇게 부르는데 이거는 뭐의 역수냐면은 코사인의 역수를 시컨트라고 불러. 이름이 뭐다? 시컨트. 여기 위에 보면 에스이씨라고 나오죠. 여기 에스이씨가 이거 똑같은 거야. 이거는 뭐라고 부르냐면은 예, 시컨트라고 불러요. 어, 한글로 쓰니까 좀 어색한데 그냥 그렇, 그렇다라고 받아들이세요. 그래서 뭐의 역수다? 네, 코사인의 역수다. 이렇게 부르면 되고, 그 다음에 마지막 하나, 세 번째 씨오티라고 부르는데 읽을 때는 뭐라고 부르냐면은 이렇게 부르면 돼. 영어로 쓸게. 네, 코탄젠트라고 읽으면 됩니다. 코탄젠트라고 있는 거고, 이거는 이름이니까 왜 그래요? 라고 물어볼 필요 없어요. 그럼 얘는 뭐라고 생각하면 돼? 네, 탄젠트 세타분의 일이다 라고 생각을 하면 되겠죠. 여기까지 가죠. 네, 탄젠트 분의 일인데 우리 탄젠트가 탄젠트가 코사인분의 사인이라고 알고 있으니까 그거의 역수면 뭐라고 쓰면 돼? 사인분의 코사인이다 라고 쓰면 되겠지. 여기까지 가죠. 네, 요렇게 그냥 이름이 그렇게 적혀 있는 것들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어색해하지 마세요. 그냥 새로운 이름을 배웠다고 생각을 하시고, 코시컨트가 뭐의 역수고 시컨트가 뭐의 역수고 코탄젠트가 뭐의 역수다 라는 것만 기억하고 있으면은 우리가 나머지 문제를 쉽게 생각을 해서 풀 수 있겠어. 코시컨트, 시컨트, 코탄젠트가 어려우면은 그거의 원본이 뭐였는지 한번 생각을 잘 해보세요. 그러면 계산 쉽게 될 거고, 그 다음에 여기 두 번째, 여기 두 번째 내용이 보면은 여러분들이 외우, 외워야 될 게 두 개가 추가가 되는데, 이거를 외우기 힘들면은 우리가 알고 있는 거에서 유도해내면 돼. 무슨 말이야? 유도해낼 건 어떻게 유도해낼 거냐? 여러분들 수원에서 특히나 삼각함수의 식에 관련된 문제를 풀 때 가장 많이 쓰였던 게 어떤 거였냐면은 코사인 제곱 더하기 사인 제곱은 항상 얼마였다? 일이었다 라는 걸 배웠었어요. 여기를 바탕으로 우리가 유도해낼 수 있어. 첫 번째 어떻게 할 수 있냐면은 우리 이미 역수라는 걸 배웠죠. 그럼 양쪽에다가 역수를 만들기 위해서 첫 번째로는 나누기 코사인 제곱이라는 걸 해볼게. 첫 번째로는 뭐 할 거다? 나누기 코사인 제곱을 할 거다. 그럼 나누기 코사인 제곱을 하면은 코사인 제곱분의 코사인 제곱이 될 거니까 일이고, 그 다음에 코사인 제곱분의 사인 제곱이니까 지수법칙을 묶어내면은 코사인분의 사인의 제곱이 되겠지. 그럼 코사인분의 사인이 뭐냐면은 탄젠트였어요. 그렇기 때문에 탄젠트의 제곱이 될 거고, 그리고 마지막에 코사인 제곱분의 일의 제곱이니까 이것도 지수법칙으로 묶어내면은 코사인 분의 일의 제곱이어서 우리가 방금 배운 기호를 적용해주면은 시컨트 제곱의 시컨트 제곱이 되겠다라는 거를 우리가 쉽게 알 수 있겠죠. 그래서 첫 번째 일 더하기 탄젠트 제곱은 시컨트 제곱하고 똑같다라는 게 나왔고, 그 다음 두 번째는 뭘로 나눌 거냐면은 코사인으로 나눠봤으면은 뭐로 나눠보겠어? 공평하게 사인 제곱으로 나눠보겠죠. 그럼 사인 제곱 나눌 건데 첫 번째 사인 제곱분의 코사인 제곱이면은 말 길게 안 할게요. 코탄젠트의 제곱이에요. 이유는 여기 쓰여 있습니다. 사인분의 코사인이 탄젠트의 역수가 되면서 우리는 그거를 코탄젠트라고 쓰기로 약속했기 때문에 첫 번째는 코탄젠트 제곱 세타가 될 거고, 그 다음 두 번째는 사인 제곱분의 사인 제곱이니까 일이 될 거고, 그 다음 마지막 코, 사인 제곱분의 일이 될 거니까 이것도 지수법칙으로 싹 줄여주면은 코시컨트 제곱이 되겠다라는 걸 알 수가 있겠지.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래서 두 번째 나오는 거 코탄젠트 제곱 더하기 일은 얼마다? 네, 코시컨트 제곱이다라는 거를 우리가 다 알 수 있었어요. 여기까지 했는데 이거를 외우시려면 외우세요. 외우는 게 문제 풀 때는 빠를 수 있는데 나는 도저히 머리가 안 좋아서 외우지 못하겠다. 그러면은 최소한 한 번쯤은 한 번쯤은 코사인 제곱으로 나누어 보고 그 다음에 또 한 번은 사인 제곱으로 나눠 보면은 우리가 요 필요한 식들을 다 만들어낼 수 있겠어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 다음에 세 번째, 삼각함수의 부호, 삼각함수 부호라고 했는데 어차피 새롭게 배우는 코시컨트하고 시컨트하고 코탄젠트는 전부 다 우리가 알고 있는 사인과 코사인과 탄젠트의 역수이기 때문에 이쪽에다가 곱하기 마이너스 일을 한 적이 없기 때문에 부호는 어떻겠다? 자기들의 원래 원본하고 똑같겠다 라고 생각을 하면은 쉽게 공부할 수 있을 겁니다. 자, 여기까지 개념 설명 끝났고 다음 페이지 넘어가서 삼각함수의 역수들에 대한 계산 문제를 간단하게 몇 문제 풀어보도록 할게. 자, 그 다음 이십구 번. 자, 수학원에서 많이 본 그림이 나왔죠. 자, 가장 간단하게 코시컨트하고 시컨트하고 코탄젠트를 그래프에서 어떻게 찾을 수 있을까 한번 계산을 해볼 거야. 자, 여기 있는 그래프를 보면은 원의 방정식이 보일 건데 당연히 x제곱 더하기 y제곱은 보통 일을 주는데 여기 문제에서 오를 줬으니까 이쪽에다가 오의 제곱이라고 써놓도록 합시다. 그리고 원 위에 점 P가 있는데 몇 콤마 몇이야? 삼 콤마 사야. 이렇게 주는 거는 여러분들한테 문제를 쉽게 풀게 하기 위해서 내려준 거겠죠. 그러면 각각의 x좌표, y좌표를 물어보면은 P의 x좌표는 당연히 삼이고 그 다음에 P의 y좌표는 사가 될 거니까 이렇게 그림을 채워놓을 수 있고, 첫 번째 구하라는 것부터 자, 여기 동경 세타가 나왔을 때 구하라는 거를 차근차근 구해볼게. 자, 오피의 길이 먼저 구하라고 했어. 오피의 길이는 당연히 반지름인 오하고 똑같아야 되겠죠. 여기는 삼일 거고, 그 다음에 첫 번째로 씨에스씨, 아직은 익숙하지 않을 거야. 이거는 코시컨트라고 읽으라고 했고, 뭐분의 뭐라고 했냐면은 사인의 역수라고 했었어요. 그럼 사인의 역수니까 사인을 먼저 구해놔보자. 사인 세타는 얼마였지? 사인 세타는 y좌표라고 했어. 근데 그거는 반지름이 일일 때고 반지름이 오면은 오분의 y좌표 사다라고 말할 수 있겠죠. 그 다음에 코사인도 미리 구해놓읍시다. 코사인을 구하면은 코사인 세타는 오분의 x좌표 삼이고, 그 다음에 탄젠트도 구해놓으면은 탄젠트는 기울기니까 탄젠트는 기울기니까 여기 좌표 삼 콤마 사에서 영 콤마 영과 삼 콤마 사 사이의 기울기 삼분의 사라고 구할 수 있겠어. 이렇게 원본을 다 구해놨으니까 우리 나머지들 역수를 다 구할 수 있겠죠. 그 다음 코시컨트는 사인의 역수니까 오분의 사의 역수 사분의 오입니다. 쉽게 계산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시컨트, 시컨트는 뭐의 역수냐면은 코사인의 역수니까 코사인분의 일이어서 이거는 삼분의 오다라고 쉽게 계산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코탄젠트, 코탄젠트는 탄젠트 분의 일이 돼야 되니까 몇 분의 몇이다? 사분의 삼이다. 이렇게 쉽게 계산할 수 있겠지. 자, 여기에 답은 이미 다 구해놨습니다. 여기 밑에 있는 이 번, 삼 번, 사 번 P가 위치가 바뀔 때 여러분들이 한번 직접 해보십시오. 계산하기 힘들면은 먼저 뭐부터 구해놓으면은 우리가 이미 익숙한 사인, 코사인, 탄젠트 먼저 구해놓고 그 다음에 내가 원하는 역수들을 구하면은 그게 전부 다 정답이 되겠어요. 나머지도 여러분들이 직접 해보세요. 자, 그 다음 삼십 번 삼각함수의 값을 구해봐라는 건데, 어, 우리에게 익숙하지 않은 것들이 나왔어. 아직은 익숙하지 않다고 생각을 할게요. 자, 첫 번째부터 해보면은 씨에스씨 어떻게 했냐면은 코시컨트라고 읽는다고 했고, 뭐의 역수라고 했냐면은 사인의 역수라고 했어. 그러니까 이거는 다시 쓰면은 는 사인 육분의 파이분의 일이다 라는 게 되겠죠. 그럼 사인 육분의 파이는 우리가 이미 알고 있잖아. 얼마라고 알고 있어? 육분의 파이가 삼십 도니까 이분의 일분의 일이라고 알 수 있겠지. 그럼 답은 얼마다? 이다. 이렇게 쉽게 계산할 수 있겠죠. 자, 시컨트가 한 번에 계산이 안 되면은 이거의 원본인 코사인을 구해보고, 코탄젠트가 쉽게 안 되면은 이거의 원본인 탄젠트를 구해서 걔네들을 전부 다 역수를 취해주면 내가 원하는 새로운 삼각함수들이 된다는 소리예요. 나머지 문제들 여러분 직접 해보세요. 여기 각이 음수로 바뀌었다고 하더라도 여러분들이 이미 다 수원에서 배운 거기 때문에 할 수 있어야 돼요. 못하겠으면은 이거 음수인, 동경이 음수일 때 삼각함수 못 구하겠으면은 여러분들이 수원책 피고 다시 복습하세요. 그 다음에 복잡한 삼각함수의 식을 간단하게 하여라 라는 건데, 자, 일 번부터 해보면은 분수를 계산할 건데 일 더하기 사인분의 일이고 일 마이너스 사인분의 일이야. 그럼 정말 간단하게 생각하세요. 분수를 더할 건데 분모가 달라. 그럼 우리는 항상 뭘 해야 돼? 우리는 항상 통분이라는 걸 해야겠지. 그래서 문제 해설도 보면은 이렇게 넘어갈 때 뭐 하냐면은 분모를 두 개를 곱한 사인으로 통분하고 있어. 그래서 계산해주면은 계산되어 있으니까 더하기 비만 할 거야. 분모 곱하면은 a 더하기 b 곱하기 a 빼기 b니까 일 빼기 사인 제곱이고, 네, 분자를 보면은 일 빼기 사인 더하기 일 더하기 사인이어서 그냥 숫자끼리 더한 이가 되겠다. 이렇게 생각을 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우리 일 빼기 사인 제곱이라는 거는 많이 익숙해져야 돼요. 어떻게 익숙해져야 돼? 아, 이거는 그냥 코사인 제곱이 되겠다 라고 익숙해져야 되고, 원래대로라면 여기서 멈춰야 되는데 이미 우리는 삼각함수의 역수를 뭐라고 하는지 배웠으니까 코사인의 역수인 시컨트까지 한번 적어보도록 할게. 자, 이렇게 더 간단하게 표현할 수 있으면 간단하게 표현하는 겁니다. 무슨 말인지 알겠죠? 자, 우리 밑에 문제를 풀어볼 건데, 밑에 문제를 풀기 전에 이런 것들을 항상 머릿속에 먼저 적어놓고 시작을 해보세요.
자, 코사인 제곱 더하기 코사인 제곱 더하기 사인 제곱은 얼마였다? 일이었다. 이렇게 되고 여기에서부터 파생되는 두 가지 식을 우리는 이미 배웠어요. 첫 번째는 나누기 얼마 해보고 코사인 제곱을 해보고 두 번째는 나누기 얼마를 해본다? 네, 사인 제곱을 해본다. 이렇게 나누기를 해볼 거야. 당연히 얘네들이 영이 아니라는 보장이 있을 때 하는 이야기야. 그럼 나누기 해보면은 일 더하기 탄젠트 제곱은 사인의 역수 시컨트 제곱이 될 거고 그 다음에 나누기 사인 하면은 탄젠트의 역수 코탄젠트 더하기 일 더하기 일은 사인의 역수 코시컨트의 제곱이다 라고 우리가 이미 다 스스로 유도해낼 수 있어요. 이거를 외우지 못하겠더라도 이렇게 나누기를 통해 가지고 유도는 해볼 수 있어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럼 이렇게 하나, 둘, 셋을 가지고 요 네, 나, 나머지 네 개의 문제를 풀어볼 거야. 한번 이 번을 해봅시다. 이 번을 해보면은 이것도 분수끼리 빼야 되는데 지금 뭐가 안 돼 있어? 통분이 안 돼 있어. 그래서 맨 처음에 뭐 해줄 거다? 통분 해줄 거다. 통분 해주면은 분모는 시컨트 마이너스 일 곱하기 시컨트 더하기 일이고 분자는 탄젠트에다가 반대쪽 걸 곱해주고 그러니까 탄젠트 곱하기 시컨트 더하기 탄젠트가 되고 그 다음 마이너스 탄젠트에다가 반대쪽 걸 곱해줘가지고 탄젠트 곱하기 시컨트 마이너스 탄젠트 이렇게 계산이 되겠죠. 여기까지 가죠. 그럼 분모를 전개하면은 시컨트 제곱 마이너스 일이고 그다음에 분모는 음수를 전개해서 계산하면은 탄젠트 곱하기 시컨트가 플러스 마이너스로 없어지고 탄젠트 두 개를 더하게 되는 거니까 이 곱하기 탄젠트 세타라고 쓸 수 있겠지. 여기까지 왔으면 이제 나머지는 여러분들이 직접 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필요한 거는 일 번, 이 번, 삼 번 중에서 당연히 탄젠트와 시컨트가 섞여 있는 이 번이 필요할 거고 시컨트 제곱 마이너스 일이라는 거는 이 번식에서 양쪽에 일을 빼주면 되겠어요. 그럼 뭐가 될 거다? 탄젠트 제곱이라는 게 될 거고 이 곱하기 탄젠트가 되겠습니다. 라고 생각이 들고 약분 되겠죠. 약분해주면은 탄젠트 분의 얼마다? 이다 라고 적을 수 있어. 근데 원래대로라면 여기서 멈추겠지만은 한 발짝 더 나아가가지고 탄젠트의 역수인 코탄젠트를 알고 있으니까 깔끔하게 이 곱하기 코탄젠트 세타라고 적어주면은 마지막까지 답을 구할 수 있겠어요. 나머지 세 개 문제 이렇게 중요한 세 가지 식을 적어놨으니까 여러분들이 공책에다가 또는 빈 공간에다가 한번 직접 풀어보도록 합시다.
자, 다음 삼각함수의 부호. 여기 있는 부분은 되게 쉽습니다. 삼각함수의 부호는 아까 설명할 때도 말했지만은 역수가 되기 전인 원본하고 부호가 똑같다라고 했어요. 그러면은 당연히 걔네들의 원본이 뭔지를 알고 있어야겠지. 자, 시컨트의 역수, 시컨트의 원본, 그거는 뭐였냐면은 코사인이었고, 코탄젠트의 원본, 그거는 뭐였냐면은 당연히 탄젠트였어. 근데 탄젠트라는 게 우리는 코사인분의 사인이라고 알고 있어요. 여기에서 코사인이 영보다 작대. 그리고 탄젠트도 영보다 작대. 그러면은 누가 영보다 커야 돼? 네, 사인이 영보다 커야 돼. 그럼 어떤 생각이 드느냐? x좌표는 영보다 작고 그 다음에 y좌표는 영보다 크대. 어느 사분면일까요? 당연히 x좌표가 양수고 y좌표가 음수인 이사분면, 여기가 답이 되겠지. 무슨 말인지 알겠죠? 첫 번째 답은 몇 사분면이다? 예, 이사분면입니다. 이렇게 원래 것들의 원래 원본들의 부호를 가지고 문제를 풀어도 상관없습니다. 무슨 말인지 알겠죠? 두 번째까지만 해보면은 코시컨트. 자, 코시컨트는 뭐의 역수라고 했냐면은 사인의 역수라고 했으니까 원본이 사인이고 영보다 커야 되고, 그 다음에 시컨트, 위에서 한 것처럼 코사인이 원본이니까 코사인도 영보다 커야 돼. 그러면은 코사인은 x좌표인데 그게 양수라고 했고 사인은 y좌표인데 그게 양수라고 했어. 몇 사분면? 네, 당연히 일 사분면. 이렇게 쉽게 쉽게 우리가 문제를 풀 수 있겠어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자, 나머지 두 개 있는 것들도 여러분들이 직접 한번 해보도록 하세요. 자, 그래서 새로운 삼각함수 코사인, 어, 코시컨트하고 코탄젠트, 시컨트에 대한 정의를 살펴보면은, 자, 코시컨트는 뭐의 역수였냐면은 사인의 역수였으니까 원래 사인이라는 게 x분의, 아, r분의 y라고 했었으니까 당연히 그거의 역수 y좌표분의 반지름 길이 이렇게 될 거고, 그 다음에 시컨트, 시컨트는 탄젠트의 역수였으니까 원래는 반지름분의 x좌표일 건데 그거의 역수여서 반지름분의 x좌표 이렇게 쓸 거고, 그 다음에 코탄젠트, 코탄젠트는 코탄젠트는 탄젠트 분의 일이니까 그거 분의 일이니까 원래 y, x분의 y였던 게 역수로 뒤집어져서 y분의 x입니다 라고 적으면 되겠어요. 여기까지 됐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얘네들의 원본이 무엇이냐 물어보니까 코시컨트의 원본 사인, 그 다음에 시컨트의 원본 코사인, 그 다음에 코탄젠트의 원본 탄젠트 이렇게 적어줄 건데, 탄젠트가 뭐분의 뭐였냐면은 코사인분의 사인, 그거의 역수니까 당연히 사인분의 코사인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 그다음에 밑에는 요 두 가지는 여러분들이 직접 써, 채워보세요. 네 가지 가죠. 그 다음에 각각의 부호들은 자기들의 원본 사인과 코사인과 그 다음에 탄젠트의 부호하고 똑같다라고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